네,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강진 소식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지난 2월 6일 오전 4시 30분 7.8 규모의 엄청난 지진이 튀르키예 동남부 지역인 가지안테프 근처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후 오후 1시경에 7.5 규모의 두 번째 지진이 발생했고요. 2주 만에 6.4 규모의 큰 여진이 발생해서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한 지진 연구소에 따르면 이번 지진의 위력이 원자폭탄 32개와 맞먹는 그런 에너지였다고 합니다.
우리 플랜을 비롯한 수많은 국제기구들이 긴급하게 구호활동에 착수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취약계층과 이재민들을 대상으로 매트리스와 담요, 연료 같은 각종 방한용품을 전달했고요. 그리고 생존에 필요한 식량과 물, 그리고 의약품과 위생키트를 전달을 했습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지원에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가장 쉽게는 네이버 해피빈에 플랜코리아를 검색하시고 후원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플랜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ARS 후원도 가능한데요. 060-700-1170으로 전화를 주시면 한 통화에 5,000원 후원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하신 플랜의 긴급구호 활동을 보니까 즉각적인 대응을 하지만 단계별로 굉장히 체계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전체적으로 어떤 과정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플랜은 재난 발생 직후 긴급구호 활동을 시작으로 현지가 재건될 때까지 전문적인 인도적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긴급 구호는 많이 들어봤는데 인도적 지원은 좀 생소한데 차이가 있나요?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나 사건이 발생해서 사람들의 건강과 안정이 위협받는 상황을 인도적 위기라고 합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튀르키예와 같이 대형 재난이 발생한 경우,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같이 전쟁이 발생한 경우, 그리고 아프리카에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심한 기근으로 인한 위기, 그리고 또 내전이나 분쟁이 발생해서 수많은 난민이 발생한 경우 등 다양한 케이스가 있겠죠. 이러한 인도적 위기 상황에 인명을 구조하고 또 구호 물품을 나눠주는 긴급 구호 활동을 포함해서 피해 지역을 재건하고 재난을 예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모든 과정을 인도적 지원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긴급 구호는 인도적 지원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군요. 인도적 지원이 좀 더 폭넓은 의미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긴급 구호부터 인도적 지원까지 구체적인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재난 발생 즉시 피해 규모를 파악하고 현재 어떤 필요가 있는지 수요 조사를 시작을 합니다. 이후 필요한 분야별 전문 구호 활동가를 소집하고 구호 물품을 확보해서 현지에 발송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최소 48시간 이내에 이루어지고 있고, 전문 구호 활동가가 현지에 도착하면 본격적으로 긴급 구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요 조사에 따른 식수, 식량 등 필요한 구호 물품을 전달을 하고 필요한 의료시설이나 가장 중요한 아동 친화 공간을 설치해서 재난 상황에 아이들이 입었을 마음의 상처를 처음부터 케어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에 따라서 현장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서 과정은 좀 변동이 될 수 있는데 대부분 초기 긴급구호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후 현재의 수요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재건까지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인도적 지원을 지원하고 있고 재난 예방이나 대비까지 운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플랜은 특별히 아동 보호를 우선으로 모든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난이 발생하면 아동은 가장 취약한 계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가족을 잃은 아동이 방치되어서 폭력이나 착취에 희생당하지 않도록 돌보고 또 생명을 구했더라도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심리적, 정서적 상처를 치료할 수 있도록 심리사회적 지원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아이들의 교육이 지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안심이 좀 되네요. 그러면 재난 발생과 같은 위기 외에 인도적 위기를 직면하고 있는 경우는 어떻게 인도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플랜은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현재 상황과 그리고 플랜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그 성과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플랜에서 일하면서 인도적 지원에 대한 상황 보고서를 거의 매일 받고 있습니다.
아, 매일이요? 아, 그 말인즉슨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인가요?
물론 결과 보고에 대한 내용도 있고 현재 인명 피해는 없지만 재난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의 상황을 공유하는 그런 리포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난이 이렇게 매일 발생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떤 위기가 있는 건가요?
세계적인 재난이 발생하면은 뉴스 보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후원도 이어지고 국제사회의 관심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기아 위기와 같은 오랜 시간을 두고 찾아온 복합적인 위기나 늘 분쟁이 일어나는 국가에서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난민들의 상황은 오랜 시간 축적된 위기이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우들은 해당 지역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플랜의 재난 대응 기준에 따른 위기 레벨을 선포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대응을 진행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각 상황에 따라서 플랜이 어떤 인도적 지원을 해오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재난 발생 시 인도적 지원을 했던 경우는 가장 최근 케이스는 2021년 7.2 규모의 아이티 대지진이 있었죠. 코로나19 위기 중에 발생한 지진 재난이라서 더욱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당시에도 긴급하게는 잔해물을 치워서 중요 도로와 구조 현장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고요. 이후 어린이 우선 긴급구호를 진행해서 학교를 지원하거나 임시학습센터를 지원하고 학용품 키트 지원, 심리치료 지원 등을 진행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인도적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 발생한 베트남 홍수 피해 지역과 주민들을 위해서는 완파된 가옥과 학교를 개보수했고요. 학습 키트를 지원해서 재난 중에도 교육이 지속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 임산부와 5세 미만 아동들을 위한 영양식과 우유 같은 식량 지원도 이루어졌고요. 여성과 소녀들을 위한 생리대, 비누, 수건과 같은 용품들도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아프리카 남부에 사이클론 이다이가 강타해서 모잠비크, 말라위, 짐바브웨 3개국에 큰 피해를 남겼는데요. 건물들은 흔적을 찾기 힘들 정도로 처참하게 부서지고 전기, 연료 공급, 통신도 모두 두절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랜은 식수, 음식, 대피소와 같이 생존에 직결되는 부분을 지원하고 기본적인 위생시설 지원, 그리고 학습 키트를 제공해서 아동의 심리 안정까지 지원을 했습니다. 이 이다이 대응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4년이 지난 최근까지도 이어져서 얼마 전에 재건된 학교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에 대한 소식을 저희가 SNS를 통해서 전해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IT 말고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 재난도 좀 있거든요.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많군요.
최근 자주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프리카 북동부 지역의 식량 위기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플랜의 보고에 따르면 전 세계 42개국 4,500만 명의 어린이가 심각한 기아 위기에 처해 있고요. 8억 1,100만 명이 굶주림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식량 위기의 원인은 지속되는 분쟁과 내전, 기후변화, 경제적 불안정 등 굉장히 복합적이어서 회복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플랜은 세계식량계획과 협력해서 320만 명을 대상으로 시급히 지원이 필요한 지역에 현금과 상품권을 지급하고 급식, 영양실조 검진, 영양 지원 등 60개 프로젝트를 수행 중입니다. 그리고 굶주리는 사람들의 65%가 바로 분쟁 지역에 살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분쟁이 일어나는 지역도 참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리아 난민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시리아 난민은 이미 10년 넘게 인도주의적 위기, 경제적 위기, 어떤 혹독한 환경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지원과 도움이 이어지고 있기는 한데요. 내전이 해결되지 않는다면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 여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번 지진으로도 시리아 알레포 지역에만 40여 개의 건물이 무너졌다고 하니 지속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플랜도 시리아 난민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창업 지원이나 생계 지원도 꾸준히 지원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 지진 피해 시리아 난민도 지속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쟁이 지속된 지 1년이 넘은 우크라이나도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국가죠. 플랜의 보고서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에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은 1,770만 명, 우크라이나 인구의 40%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도 5분의 1이나 파손되어서 교육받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고요. 플랜도 인도적 지원을 이어가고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 아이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네, 생각보다 도움이 필요한 지역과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걸 오늘 방송을 통해서 배우게 되네요. 인도적 지원을 위해서 지속적인 도움이 너무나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후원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플랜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쉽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정기적으로 캠페인을 제작해서 관련 소식과 플랜의 다양한 활동 소식을 또 후원 참여 방법을 SNS 채널과 플랜TV를 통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방송을 많은 분들이 보고 후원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먼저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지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이버 해피빈, 플랜코리아 홈페이지 ARS 060-700-1170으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미션 드립니다. 오늘은 플랜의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플랜의 인도적 지원은 아동보호를 최우선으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동보호로 4행시 댓글을 달아주세요. 참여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커피와 그리고 케이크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랜에 대한 궁금증이나 후원에 대한 궁금증 댓글로 달아주시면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곳에 가면 오지엔, 여기는 플랜TV.